안녕하세요, 이준호입니다. 올 여름 더위를 한 번에 물리칠 수 있는 정말 재미있는 영화라고 소문이 나서 찾아왔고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강한나입니다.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기대하고 계시죠? 신선한 웃음과 폭풍 반전까지 있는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꼭 극장에서 만나요. 악마가 이사왔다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배우 유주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악마가 이사왔다. 많은 기대 가지고 꼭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악마가 이사왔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허성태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주연입니다.
네, 저 오늘 이상근 감독님의 악마가 이사왔다 브이아이피 시사회에 저희가 같이 초대되었습니다.
예고편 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저도 오늘 출발 비디오 여행 소개하는 거 봤는데 아, 윤아 씨의 악마 연기가 진짜 다 내려놓고 하시는 연기 보고 정말 재밌어가지고 이 영화 진짜 대박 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정말요? 네. 영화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.
악마가 이사왔다 화이팅! 도현아 잘 볼게.
잘 볼게.
나와.
진심을 다해서 날 즐겁게 만들어봐.
악마가 왜 선재 씨 몸에서 그러고 있어요?